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이었지요. 사무엘상 십 장 이십삼 절을 보면 그가 백성 중에 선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키도 크고 준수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지요. 문제는 사울이 왕이 된 이후였습니다. 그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스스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아말렉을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다 죽이고 전멸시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서 싸울 때에 기름진 짐승을 사로잡아 오기도 했었지요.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책망과 함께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사울 대신 베들레헴 이새의 집 안에 있는 아들 중 한 명을 택해서 왕으로 세우실 계획을 사무엘에게 말씀하시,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왕위에 올라 주전 천십 년부터 칠백구십 년까지 약 사십 년간 통치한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이스라엘을 믿음의 반석으로, 믿음의 반석에 올려놓았었던 그러한 인물이었죠. 대략 십칠 세였던 다윗은 그의 나이 삼십 세 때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왕이 되기 전 약 십삼 년 동안의 시간은 그에게 모진 시련의 시간이요 고통과 절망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는 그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나옵니다. 다윗은 물맷돌 하나로 이백구십 센티미터나 되었던 골리앗을 쓰러뜨리면서 이스라엘의 슈퍼스타로 등극하게 되죠.
이후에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전장에 나가서 항상 승리하고 큰 공을 세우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서 다윗이 전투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춤추며 노래하는, 노래하며 다윗을 칭송하는 모습을 통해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만 이 노래 때문에 다윗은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사울이 다윗을 질투해서 심히 노하게 되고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를 하지요. 이처럼 사울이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시도하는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다윗은 잠재적인 위협을 느끼고 마치 미치광이처럼 행동해서 가까스로 가드 지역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라는 말처럼 어쩔 수 없이 아둘람굴로 피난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둘람은 피난처 혹은 보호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최초에는 가나안 왕국의 성읍이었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 정복된 후에는 유다 지파에게 할당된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리적으로는 블레셋 경계 부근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사울의 통치권이 미치지 않는 안전한 장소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가드에서 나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숨어 있어야 했는데 은신처로 알맞은 이곳 아둘람굴로 도망을 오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절망적인 상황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굴이라는 이 단어는 외롭고 어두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이 굴이라는 이미지는 신하들에게 둘러싸여 기부와 높은 곳에 앉아있는 사, 사울의 그 밝고 위엄 있는 모습과는 매우 대조가 되는 그러한 장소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내적으로는 사울 왕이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있는 반면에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다윗을 체포하지 못한 신하들을 추궁하는 이 사울의 말 가운데에는 자신의 아들과 신하들에게도 자신이 버림받고 있다는 그 사실이 드러나 있고, 또 노베 제사장들을 죽임으로써 그에 대한 민심이 급속도로 변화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반면에 다윗에게는 추종자들이 몰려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십 절에 보면 제사장 아비아달까지 다윗에게 합류하게 됩니다. 이곳 아둘람에는 다윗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들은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으로부터 소외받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모인 불완전하고 연약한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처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피해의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들어도 왜곡해서 생각합니다. 지나가는 개가 짖어도 기분이 나빠지지요. 나는 개보다 못한 존재인가? 지나가는 개도 나를 비웃네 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때로는 옆에 있는 사람이 웃어도 기분이 상합니다. 그 웃음이 웃음이 아니라 빈정거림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그들의 지도자였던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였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는 신분이었, 도망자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들의 공동체는 불완전했을 뿐만 아니라 언제라도 모래알처럼 흩어져서 망할 수 있는 매우 연약한 공동체였습니다. 이러한 절망 속에서 다윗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다윗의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시편에는 다윗이 아둘람굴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탄원하며 간구했던 시가 있습니다. 바로 시편 오십칠 편인데요. 이 시를 통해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의 시제를 보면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윗이 사울을 피해 아둘람굴에 숨어 있을 때에 지은 노래라는 것입니다. 이 시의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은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숨어 있는 곳은 굴입니다. 이러한 굴은 도망자가 자기 몸을 숨기기에 매우 적절한 장소이죠. 특히 성경에서는 다윗이 숨어 있었던 또 다른 피난처였던 엔게디 굴에 대해 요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둘람 굴이나 엔게디 굴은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할 수 있는 최적의 은신처에 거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가 안전한 은신처에 기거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호소하면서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숨어있는 굴이라는 은신처를 안전한 곳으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숨어 있을 때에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체험을 통해 이 세상에서는 안전한 곳이 없다는 것을 곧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이스라엘 곳곳을 전전했지만 사울의 추격을 완전하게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다윗에게 완전한 피난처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블레셋의 갓 땅으로 피하기도 했었지요. 그러나 그곳도 다윗을 안전하게 보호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드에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해서 겨우 탈출할 수 있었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아둘람굴이나 엔게디굴과 같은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러한 곳을 요새로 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신한 것입니다. 육 절은 다, 다윗 앞에 그물을 놓고 웅덩이를 파는 악인들이 스스로 그곳에 빠졌다고 노래를 합니다. 다윗이 엔게디 혹은 아둘람 굴 속에 숨어 있을 때에 바로 바깥에서는 사울의 신하들이 다윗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발자국 소리는 마치 맹수의 소리와 같이, 그리고 불꽃이 타오르는 소리와 같이 느껴져서 다윗의 영혼을 매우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이 도망갈 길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했고 웅덩이도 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의 무리가 이처럼 그의 영혼을 얻으려고 웅덩이를 팠지만 스스로 그 웅덩이에 빠졌다고 노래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것입니다. 실제로 사무엘상 이십사 절을, 이십사 장을 보면 사울은 다윗이 엔게디에 있다는 정보를 듣고 군사를 풀어 엔게디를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한 포위망은 점점 좁혀갔습니다. 그런데 다, 사울은 다윗이 은신해 있는 동굴이 있는 곳에 왔을 때에 군사들이 그 굴에, 굴을 수색하도록 하지 않고 자신이 그 굴로 들어갔습니다. 다윗은 아무도, 아마도 사울이 그 굴에 들어왔을 때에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굴 안으로 들어온 것은 사울 혼자였습니다. 더군다나 사울이 굴로 들어간 이유는 굴 안을 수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용변을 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울은 무방비 상태가 되었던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반전입니다. 다윗을 잡기 위해 함정을 파고 그물을 준비한 사울 자신이 그 함정과 그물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만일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고 했다면 사울은 꼼짝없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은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결코 만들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칠 절 이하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찬양의 내용은 칠 절부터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향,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어떠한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확정되었다라는 말은 고정되었다, 확고하게 되었다, 준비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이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대적들로부터 그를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 없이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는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다윗의 한껏 고조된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염려나 두려움도 없는 기쁜 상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구절에서 잠들어 있는 자신의 영혼이 깨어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혼이 근심과 염려로 위축되어 있는 상태를 은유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받으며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엔게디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하신다는 것, 원수들이 자기를 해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제 사울의 시대는 가고 자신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근심과 걱정에 억눌려 있지 않고 자기 영혼에 향하여서 잠에서 깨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다윗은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기 그는 자신의 자신이 느끼는 놀라운 기쁨과 확신이 너무나도 커서 자기 자신만의 것으로 감추어두지 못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만민 중에 그리고 열방 중에 주님께 감사하며 찬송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때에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그 앞에 닥친 재앙이 모두 물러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앞에 재앙이 있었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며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다고 말했던 바로 그때에 그는 이처럼 감사와 찬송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상황이 변한 것도 없고 여전히 재앙은 앞에 있지만 다윗은 모, 마치 모든 상황이 종결된 것처럼 감사하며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상황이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어 보이지만 다윗의 믿음과 확신은 그의 내면을 변화시켰고 이처럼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자로 사람들 앞에서 승리를 쟁취한 자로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 시는 전반적인, 전반부에서는 슬픔과 근심으로 가득한 분위기로 묘사되다가 후반부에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매우 기쁘고 즐거운 분위기로 전환이 됩니다. 이는 마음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짊어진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 호소한 후에 받게 되는 극적인 승리의 기쁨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표제, 표제어에 나온 알다스헷은 멸하지 마옵소서라는 뜻으로 이 시의 성격을 잘 대변해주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그가 당하고 있는 시련이 언젠가는 지나가 버릴 것으로 굳게 믿었습니다. 누가 봐도 새벽을 깨우기는커녕 밤의 어두움에 삼킴을 당할 것 같은 그가 어디에서 이런 힘이 솟아난 것일까요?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은 더 이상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보다 더 애통하고 환난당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그 아둘람의 굴, 굴로 찾아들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아둘람 굴은 이제 탄식과 좌절의 자리가 아니라 생의 새로운 용기를 다지는 재기의 터로 바뀌어 나갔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몰려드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다윗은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위로를 얻었습니다. 힘들고 외로울 때 주변에 누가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나보다 더 힘들고 외로운 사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다윗처럼 굳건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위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시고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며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